자, 이번 시간에는 어, 명심보감 시간입니다. 명심보감도 어, 삼분의 일을 넘었었어요. 명심보감 성심편입니다. 성심편은 좀 길어요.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점의 불씨도 능히 만경의 숲을 태우고 밤마디 그릇된 말이 평생의 덕을 허물어뜨린다. 몸에 한 오라기의 실을 감아도 항상 배짜는 여자의 수고로움을 생각하고 하루 세 끼의 밥을 먹거든 늘 농부의 힘드는 것을 생각하라. 이게 당나라 태종이 한 말 같아요. 그리고 음식은 어떻습니까? 생명이고 하늘이고 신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에어컨 쓰고 자동차 쓰고 이런 거는 뭡니까? 분의 원리죠. 다른 사람들의 수고로움이 깃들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걸 갖다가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죠. 자, 구차하게 탐내고 시기해서 남에게 손해를 끼친다면 마침내 십 년의 편안함도 없을 것이요. 선을 쌓고 인을 보존하면 반드시 후손들에게 영화가 있으리라. 행복과 경사는 대부분이 착한 일을 쌓는 데서 생기고 법령을, 법령을 초월해서 성인의 경지에 들어가는 것은 모두 진실로 얻어진다. 자, 사람으로 태어났으면은 나쁜, 좀 좋은 일을 못하더라도 나쁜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 남의 피눈물 흘려가지고 뭐 출세하고 돈 벌면 좋습니까? 양심에 그릇된 짓을 하죠. 양심에 그릇되고 죄되는 짓을 하면 그게 업으로 남는다. 우선 당장은 좋지만은 남 피눈물 흘리게 하면은 그게 부미랑에 대해서 우리 어떻습니까? 이 우주의 거시미시는 다 공전자전을 하고 있다. 오늘 작은 원을 그리냐 큰 원을 그리냐 그 차이죠. 빨리 돌아오느냐 천천히 돌아오느냐 그 차이다. 너무 피눈물에 출세하고 돈 벌고 내가 쾌락을 얻으면은 그 순간이죠. 상대방 가만히 있느냐 이거야. 상대방 가만히 안 있다. 우선 내가 약자고 공격할 시점이 안 돼서 참고 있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 내가 중점으로 하고 싶은 것은 한 점의 불티도 능히 만경의 숲을 태우고 밤마디 그릇된 말이 평생의 덕을 허물어뜨린다. 유비무환이고 말이 어떻습니까? 백경의 근본이죠. 말은 내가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적이 아닌 이상 상대방 입장에 있어서 따뜻하고 부드럽고 우아하고 희망적이고 발전적이고 그 사람한테 이익이 되게 해줘야 된다. 여러분 보시하라 그러고 뭐 기부하라 그러면은 나는 돈이 없어요, 뭐 벼슬이 없어요, 맨날 이러는데 그거 아니라 그랬죠. 여러분들이 마음이 시기 질투로 가득 차 있고 나쁜 마음으로 가득 차 있고 인색함으로 가득 차 있어서 그렇지, 이 입 하나로 사람을 살리고 죽인다. 적은 죽여야 되겠지만은 보통 사람이나 나를 좋아하고 사랑해주는 사람에 의해서는 뭐 해야 되느냐? 그 사람을 갖다가 살리고 도움이 되게 해야 되겠죠. 응? 입 이거 하나인데 이게 무슨, 응? 힘은 좀 듭니다. 이것도 오래 하면은. 여러분이 보시하고 기부할 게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시기심, 질투심, 임색함 그것 때문에 안 하는 거다. 그리고 너무 내 피눈물 위에 출세 조금 더 하고, 아니 대시면 될 것 같으면은 나쁜 짓 해가 되시면 돼. 재벌 될 것 같으면은 나쁜 짓 해가 재벌 돼요. 내 뭐 인간 보고 지랄이고 필요 없고 그건 나중에 일이고. 대시면도 되지 못하고 재벌도 되지 못할 판이야. 남한테 피눈물 흘려가지고 또 남의 피눈물 바탕에 내 쾌락을 갖다가 추구해서는 안 된다. 왜? 나도 당한다.